제가 또 이거 또 한 번 딱 가본 적이 있어요. 제가 강원랜드 옛날에 딱 한 번 가봤거든요. 강원랜드 딱 한 번 가봐서 예, 어떻게 하면은 돈을 따는지 또 잘 알거든요. 제가 또 메커니즘을 알기 때문에 또 show and prove 예, 해드릴게요. 19.4%. 결국에는 지금 배수가 제일 높은 게 들어가자. Let's go, let's go. 자, 들어가자. 자, 마지막 판 행운. 개쓸모없고요. 아, 코인이 또 충분하지 않아? 아니, 뭐야. 나는 뭐 하지 말라는 거야? 입구컷 당하는데요? 컷! 잭팟! 이야, 이거다. 와, 뭐야, 이거 7. 돈이 그냥 복사가 된다, 그냥. 이야, 막 그냥, 이럴 거면은 트럭 운전해서 돈 벌 이유가 없죠. 그냥 돈이 복사가 되는데. 응? 진짜 일 왜 함? 돈이 복사가 되는데. 안 돼! 아, 3만이야? 와, 필요한 돈이 3만이었어? 모르겠다, 이제. 돈은 도박은 하지 말자. 오늘의 교훈입니다. 오늘의 교훈, 도박은 하지 마라.
돈 복사가 되잖아. 아, 진짜. 이 치킨집 사장은 치킨을 왜 튀기나? 이름 왜 하냐? 유로트럭으로 한 2시간 열심히 뺑이 치는 거 여기서 그냥 조금만 딸깍딸깍 하면 지금 돈 복사가 되는데. 그죠?